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볼게. 상사! 뭐야 이거 미친! 상사! 아니 진짜 락이네! 아바라빠 바바라바라빠. 야 불탄다! 채팅창 불탄다! 죽여졌어! 사용했어! 아 불 올라오는 거 너무 웃김. 아니 미치겠네. 여전히 던져버리고. 아니 미친. 이거 뭐야? 없어. 잠깐만. 채팅창 봐. 그리고 이 머리 헤드뱅잉 뭐야? 와 불탄다. 이게 화염이지. 와 미친 뭐야 이거. 그 긴가. 그 와중에 긴 건 안 치는 거 봐. 아 미치겠네. 몇 명이 알아서 올려주네. 아 미치겠네. 마리아. 아니 채팅창 봐. 아 미치겠다. 마리아.
우리에게 내려준 그
저 앞에요.
그래 너희 나는 나를 숭배해.
숭배해.
하지만 알고 있어 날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
무도해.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
나도 이용해줄게. 너희들. 아 미치겠다. 계속 쓰고 싶으면 아이고 10개.
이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여러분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돈네.
돈 내가 진짜 돈을.
고목주의 선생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미치겠네. 아니 잠깐만. 아! 아니 미친.
돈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낭만 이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돈네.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이거 미쳤어. 미쳤어.
SMV MPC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미쳤어.
돈네.
와, 와 이게 신창섭의 힘.
풍선떡국삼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잠시만. 아니 별풍이 안 되겠나요?
돈네.
아니 돈 내가 계속 켜있는데. 아 미치겠네.
장살드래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것이 신의 힘. 이것이 신인가. 감사합니다.
돈네.
절대 1.5배로 듣지 말라고?
미슨종리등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5배로 들으면 안 된다고요? 왜 1.5배속으로 들으면 어떻게 되는데?
돈네.
들어도 되는 거야? 듣지 말라는데?
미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들어라랑 듣지 말라는 게 그 듣지 말라고 하면 진짜인 줄 안다고요? 들으라는 뜻이라고요? <laughs> 알겠어요.
아, 이거 뭔데? 왜 1.5배로 들으라는 거지?
소래눈 중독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보기. 듣지 마! 제발 들어줘! 아!
돈네.
<laughs> 제발 들어줘. 알겠어, 한번 들어볼게.
수아콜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됐어! 1.5배! <laughs> 됐어! 1.5배! 이거 들으면 되는 거야? 신창선! 돈내! 이거 뭐야?
돈네.
아니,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아니, 폭주한다! 뭐야? 하는 거니? 아니, 미친, 너무 무서워요! 아니, 나 참아!
돈네.
아, 너무 웃겨. 미치겠다. 돈내! 죽일 수 없어.
돈네.
나가. 나도 무서워. 나도 무서워. 야, 이 말이다!
돈네.
아이, 미치겠다. 아이, 채팅이.
돈네.
그 긴 거. <laughs> 채팅 불탄다. 일단 흔들게, 얘들아. 아, 미치겠다.
생각하고 싶으면 돈네.
팬가입하고 싶으면 돈 내래. 아유, 팬가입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마리아. 아, 신이시여. 아, 신이시여. <laughs> 무서워. 아, 감사합니다.
돈네.
일어나줄게. 아니, 1.5배라고 한 이유가 이거구나.
그냥
돈내. 아이, 돈내 좀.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잠깐만.
돈네.
돈내, 돈내. 아니, 팬가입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돈네.
신창섭, 신창섭. 신창섭, 신창섭. 와, 그저 신의 은혜다.
돈네.
잠깐만. 아니, 잠깐만. 그저 신의 은총이다, 이건. 아이고.
돈네.
아니, 돈 내가 안 근데.
수아콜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너 뭐? 업과 질차순 공짜라고?
또 네.
뭐? 그래서 공짜는 해야겠지, 돈 내. <laughs> 아, 돈 내 감사합니다. 아니, 미치겠네.
이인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채팅창 뭐야? 뭐? 업과 질차순 공짜라고?
또 네.
공짜는 못 참아? 이러면서. 아, 아니, 유동분들, 아니, 진짜 너무 웃겨. 미치겠다. 아니, 이거 너무 유쾌한데요? 아, 사탕숭배 좋네요.
리허설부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수. 공짜는 해야지.
늦었어도 돈네.
공짜는 못 참지. 팬닉도 하필이면 돈이야.
강철드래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미치겠네. 자, 그러면은 사탄숭배 정말 정말 숭배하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사탄 숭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네.
<laughs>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유동들 너무 웃기네.
등심은젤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미치겠네. 아, 원지민 이름 돈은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돈네.
아니에요. 원래 아니에요. 뭐야, 템플런? 이거 옛날에 내가 했던 그 게임 맞나? <laughs> 시즌 7호 결승.
돈 버네.
아유, 10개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네.
응. 시즌 7호 결승 한번 들어볼게요. 다들 올라타!
돈네.
간다! 템플런 들어볼게! 간다!